같이 가죠.
아무것도 없어.
같이 가죠.
가, 가자 가자. 야, 합체해 합체. 내 머리 위로 올라타.
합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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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체.
내 머리 위에 올라타.
자,
아, 가요, 가요, 사장님.
자, 올라타고. 자, 간다. 하나 둘. 하나 둘.
어, 잠깐만, 잠깐만, 조심해. 낙 떨어지야.
왜?
다 떨어지.
하나 둘.
하나, 둘.
사장님 조심하세요.
하나 둘.
하나, 둘.
낭떠러지예요.
이복의 뚱이 잘 가게.
어, 나 떨어. 아, 아, 잠깐, 잠깐만, 잠.
<laughs> 아, 야, 로클립 쓰는 게 어딨어.
뭐야?
아, 아니야, 그거 뭐야.
<laughs>
죽었어.
사장님 죽었어요.
가자고.
네, 사장님.
저 녀석은 죽을 만한 녀석이었어.
아,
괜찮아요.
어, 뚱이 왕. 어, 뭐야?
아! 오, 오,
뭐야?
이상한 거 막 돌진하던데?
뭐야?
여기 아까 거기 아니야?
사장님 돌아왔어요.
다시 들어가 보자.
못 들어가요.
어? 안 열린다.
아, 하나씩 언락된다 이거.
안 열려.
이쪽이 됐으니까 이, 이쪽이 이쪽이 돼서 그거 나가겠죠?
어, 깜짝이야.
이쪽?
깜짝 놀랐어요, 사장님.
아무것도 안 돼. 뭐 나왔어?
뭐
귀신 같은 거?
막, 막 이렇게 어, 뭔가 막 돌진하던데.
날라왔어, 날라왔어. 일로 가보자.
거기 문 안 열리지?
안 돼. 왜 안 돼?
그럼 이쪽이 아니라 나가야 돼, 여기를.
아닌 것 같은데.
나와, 나와.
사장님 발걸음이 빠르세요.
내가 이래봐도 육상 선수였단다.
대단하세요, 사장님.
아, 아무것도 없네.
여긴 아니고 여기 올라가는 길이 있다.
가요, 사장님.
와, 여기 되게 맵이 되게 넓다.
아, 방대한데요?
이거 다 찾아보라는 건 아니겠지?
에이, 설마요.
너무 좀 심한데요, 그러면.
비광.
비광.
피곤. 사장님 여기 다 못 들어가지 않아요?
여기 뭐 있냐?
안 열리는 데인가?
어, 올라갈 수 있다.
그러니까 뭔가 뭔가 표시가를 해놨을 거야.
그니까요.
내려가자, 내려가자. 여기 아닌 것 같아.
이,
여기 그냥 맵이고.
어, 뭔 소리?
나와, 나와, 나와.
네,
나와요, 그냥.
쭉 내려와.
사장님.
다른 다른 길이 있었잖아. 아까 오른쪽 말고. 여기 중앙 중앙 길도 있고 왼쪽 길도 있고.
어, 잠깐만, 잠깐만. 여기 이 층, 이 층이네, 이 층.
왜 이 층에 왜?
이 층이 뭐 있다고요? 이 층이 있다고요, 따로.
어디 어디? 아, 일로 오라고. 그러니까 멍청아!
네.
내가 없니 뚱아!
아, 아니, 아니요.
<laughs>
여기 왼쪽부터.
어, 여기 안 와봤는데, 여기?
이게 안 와본 데다.
이거 안 와봤잖아 여기. 여기 여기.
설마 여기 열려, 열릴 것 같은가?
오른쪽에 뭐 있나 보고. 여기 식당인데 식당에 뭐 별거 없나? 저기 끝에 여기 문 열리지 않을까?
어디요?
안 열리네?
열려요?
뚱아, 어디가?
어? 잠깐, 위에도 길이 있는데요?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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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위에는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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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무슨, 여기 위에, 위에서 검은 사람이 지나갔어요.
어, 어.
사장님, 얘 이상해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그 눈 좀 닦으렴.
아니, 진짜.
사장님, 얘 이상해요.
진짜 방금.
저 녀석은 원래 뇌가 없단다. 밑으로 내려가자.
네.
어디에요?
없고. 어, 여기 문 열린다. 지하로 내려와, 지하로.
밑으로. 지하가 어디에요?
나한테 티피를 해, 티피.
아, 보여요. 아닌가?
어!
왜요?
뭐 지나갔어.
뭐가요?
없는데요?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
아!
왜?
뭐 지나갔어.
여기 왼쪽부터.
조심하세요. 뭐 지나와요. 아, 나, 나 에너지 입었어.
에너지요?
에너지 없어.
아, 난 또 에너지 입었, 입었다고 하길래. 어, 여기 뭐 있는 것 같은데, 여기 백 퍼센트?
오케이, 가보자.
아닌가?
원래 내려가보자.
사장님, 내려가면 돼요.
여기 사다리.
사다리 무시?
모두들 잠수 준비.
네, 사장님.
잘 안 내려요.
네, 사장님.
네, 사장님.
그럼 출발. 거기까지.
출발.
여기 어디지?
오른쪽.
어, 여기 머리 내려가는 거 있나? 아니구나.
여기도 올라가는 길.
어.
똑같네. 그냥 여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
아.
사장님, 굉장히 불안한 곳입니다.
아닌데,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왼쪽.
어?
올라가 볼까요?
올라, 올라가자.
방금 무슨 소리 안 들렸어요?
어, 안 들렸는데?
들렸구나.
들렸어.
내 귀가 이상한 건가?
너 귀 좀 파야 될 것 같아. 어, 이거 뭐야?
오,
왜 꺼져?
아, 사장님.
생겼어.
어, 여기 왼쪽. 야, 여기 왼쪽 뭔가 나올 것 같다. 먼저 갈 사람. 오케이, 그 다음 내가.
왈도찐빠.
안 들어가지.
여기서는 꼭 나온다, 이거는.
안 들어가진다고?
안 들어가지네.
나와봐, 나와봐.
잠깐만, 어, 들어가.
가지네, 아.
<laughs>
뭔지 모르.
저 어떻게 들어와요, 이거?
노클립으로 들어왔어.
어?
아, 여기 들어가는 건 아닌 거 아니야?
아, 사장님.
들어간 데 아니에요, 거기.
나오죠?
야, 여기 똥물. 여기 들어가, 여기, 여기, 여기.
데미지 뭐야? 야, 이번에 저파리가 들어가자.
에? 아, 야.
그래, 저파리가 들어가. 어, 뭐야?
뭐?
<laughs> 똥아, 여기서 반신욕하면 어쩌니?
쫑아, 그러면 안 돼.
나 에너지 없어.
여기는 바다가 아니란다, 똥아.
나 에너지 좀 줘.
어.
여기 안 들어가지네, 여기도. 여기로 가자.
어. 아, 왜 안 되지? 아, 됐다.
고고고고.
고고고고.
오른쪽 세탁소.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이거 뭐야? 아, 아, 아무, 아무것도 아니구나.
왜?
가자.
어디?
야, 왼쪽. 아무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오케이. 다음.
왠지 왔던 데랑 똑같지 않아요?
몰라.
아니.
왼쪽.
가봐야 알지.
여기 문.
안 열리고.
문 안 열린다.
예.
오른쪽.
앞에 가면서 또 뭐 나오겠지? 뻔하지.
아닌데? 안 나오는데?
이 드럼통을 들고 저기 오는 순간 던져버리는 거야.
여기 우리가 아까 여기 들어왔던 곳이잖아, 처음에.
사장님, 여기
아니요?
여, 맞잖아, 여기.
길이 있어요.
아니요?
뭘 아니오야, 이 멍청한 길치야.
아, 아, 여기, 아, 기억하고 있죠.
멍충아. 자, 이번에 위로 올라가 보자. 어, 위에 막혀있는데?
원래 막혀있던 것 같은데.
그럼 어디로 가야 되냐?
여긴가? 아, 여기 왔었나, 여기?
왔었잖아. 쭉 직진해보자.
우리 여기 망한 거 아닐까요?
이거 아니야. 뭘 망해.
여기 왔었잖아.
어, 잠깐만, 여기 이엑스아이디. 아니, 이엑스, 아, 이엑스아이.
어디? 이엑스아이디 어디?
위!
<laughs>
아래! 위! 위! 아래!
이엑스아이티겠지. 익시트 멍청아. 아이 멍청한 지식 진짜 뇌 두부 만들었나 이씨.
아니잖아요, 사장님.
아니,
뭘 이엑스아이디야.
이엑스아이티를 말하려 했는데, 이엑스아이디를.
아이 미친 걸그룹 씨.
뇌가 <laughs> 말을 따라가지 못해.
<laughs> 내가 말을 따라가지 못한다고? 어이 뭐야.
사장님 안 열려요.
그래 그런 거 같아. 여기 뭐야? 우리 처음 왔던 곳 아니냐 여기?
네, 제일 처음 왔던 했는데요. 어디 갔어요?
사장님 어디 계세요?
어, 들어왔어 여기.
왜 들어가요? 다쳤는데.
네 가자. 야 이거 맵 너무 어렵다.
여기 안 왔잖아요, 여기?
어 거기.
뭐 있나?
야 그냥 일로 와. 따라와.
어디요?
나한테 티피해. 자 문 열렸다.
우와.
아따. 뭐야?
문 열렸다. 내려가자.
네, 사장님.
야 열린다.
야.
왼쪽에 아무것도 없고.
오른쪽 이상무.
아무것도 없구만.
네, 사장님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는 일 대 이 대 플랑크톤들이 우리 게살버거 비법을 훔쳐가려다가 여기에 갇혔지. 더러운 녀석들.
정말 놀라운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사장님. 지하가 있어요.
야 여기 여기 그거 아님?
어,
뭔데요?
사장님 밀어주세요.
<laughs> 미는?
어, 깜짝이야.
어, 어, 어.
여, 야 여기 타봐 여기 타봐.
사장님 안 가요.
봅슬레이?
한 명 타 한 명 타.
네, 사장님.
가자고.
이거, 잠깐만, 이거 제가 헬,
사장님, 아, 안 보여요. 안 보여요.
슈퍼 얼음으로.
어 슈퍼로 빨리. 우후! <laughs> 오 개빨라 개빨라 핵빨라.
나 아무것도 안 보여.
도착했다. 내 스폰지밥.
<laughs>
사장님 어떻게 된 일이죠?
저 스피드로 내려왔지. 여기 시체 그거 같은데?
시체 보관실이에요, 사장님.
실제 보관.
어.
저는 진짜 가면 무섭겠다.
헐 여기 뭐야?
어! 진짜.
여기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무슨 말이 난가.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사장님.
어!
어 열린다.
헉!
어, 여기 극이다. 냉동.
어 냉동. 야 인간
냉동 시체.
이거로
인육 먹는데 아니야 이거?
그런 끔찍한 소리 하지 마세요, 사장님.
시체 냉동.
아무것도 없네.
근데 우리 그거 아니, 아니지 않나?
뭐?
어?
어, 잠깐만.
여기 여기 그거잖아.
뭐야, 뭐야?
왜?
뭐야, 뭐야.
여기 뭐, 깨, 막, 이거 왜 나왔지? 어디서 나왔지?
말을 해!
아니, 이거 어디서 나왔어요?
그래?
몰라.
사장님, 여기 길이 있습니다.
어, 그럼 그 길로 들어가 보지.
거기 길 아닌 것 같은데.
사장님, 오랫동안 즐거웠어요.
안 되는데? 뭐 하는 거야? 아니, 스폰지밥!
어, 잠깐, 저, 저거 열렸, 열렸었죠, 저거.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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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여기 열렸다.
어, 열렸네. 아, 이거 열, 이거 원래 열리는 것 같은데?
누구 계세요?
아니에요.
그럼 여기도 열리지 않을까? 아니네. 나가자, 나가자. 여기 아닌 것 같아.
버튼 아닌가, 이거?
여기 맞을 것 같은데. 밸브 여는 거 아닐까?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와, 위로.
네, 사장님.
다시 위로 올라와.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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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와, 그 봅슬레이.
어딨어요?
니 뒤에.
어? 어.
어, 사장님 무슨 일이에요?
일로 올라가봐, 일로 올라가봐. 어, 글로 올라가봐.
여기 뭐 아닌 것 같은데.
계단이.
올라가, 올라가. 그쪽으로 올라가.
사장님 아무것도 없대요.
아, 다시 안 나오네. 내가 당해서.
<laughs> 뭐 있었어요?
아, 어.
아, 여기 뭐 나왔었어요?
<laughs> 사장님.
여기 열리, 열린다.
캐리하시네요.
여기 왔던 데 아니에요, 여기?
왜 문을 닫고 왔냐, 우리?
그러게요.
저쪽 오른쪽으로.
다, 다 왔다. 어!
어?
어, 뭐 여는 거다. 어, 여기 고무실 아님?
나 에러로 보임?
어, 에러.
이거 나도 에러로 보여.
아, 아닌데, 나는. 해.
들어가자.
네, 사장님.
어? 이거 아웃라스트에서 봄.
어, 나도 아웃라스트에서 봄.
안 올라와서 밖에 봄.
여기서, 여기서 손가락 잘림. 이거 뭐?
잠깐만, 이거, 잠깐, 엄청 잔인한데요, 이거?
왜?
고문하고 있는 거를 여기서 지켜본다는 거 아니에요?
어.
그렇게.
<gasps> 어, 뭐야, 뭐야.
가자. 어, 야, 문이 안 열려!
어, 뭐야, 뭐야?
야, 문이 안 열려!
잠깐, 여기 빨, 빨리, 저거, 뭐,
사장님 봤어요?
야, 문, 아니, 나 못 봤는데? 문 열렸.
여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은 게살버거를 먹으려고 기다렸던 거야.
<laughs>
아, 대기숨. <laughs>
대기순.
역시 우리 게살버거는.
저기 안 가봤지 않았어요? 저기 안에?
어디? 가봤잖아, 여기.
아니, 거기 시청자들 있는데.
여기 원래 안 돼, 여기 원래 안 돼.
안 돼요?
이 밑으로 다시 내려가야 돼. 아까 여기 밑에서 안 되는 데 있었지?
예, 아마도.
그럼 거기 가자.
네, 사장님.
안 되는 데가 뭐 있었지, 여기? 냉동 창고엔 아무것도 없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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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
아닌가?
여기, 여기. 이 불을 지펴도 안 되잖아, 아무것도.
불이 안 나오잖아요.
음. 뭘 해야 되는 걸까?
음...
나갈까?
그래요, 사장님.
설마 또 나오진 않겠지? 어, 안 나오는구만.
같이 가요, 사장님.
빨리 오게.
잠, 잠깐만, 잠깐.
뚱아, 빨리 와.
뚱이 못하겠어요, 진짜.
누구 스폰지밥 할,
에이, 스폰지밥. 이러면 되는 건데.
음, 어우!
뭐야?
뭐야?
뭐 나왔는데?
나 못 봤는데?
몰라? 나 못 봤는데?
우리,
뭐야 이거.
왜 혼자 봐?
같이 보자.
야야야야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난 마주 오자마자 나왔잖아.
봤어? <laughs> 되게
근데 되게
다 백숙 자세로.
되게 되게 똥매려워 보이는.
나 닭 묶어놓은 것처럼 그런 자세로 왔는데.
이거 아니야. 야, exit로 가보자. Exit 나가는 곳. 거 어디야 거기?
에...
맵이 너무 넓어. 이거
맵 전체를 사야 되니까 좀 어렵네, 이게.
맵이 넓은 이유를 알겠네. 용량이 큰 이유.
아.
어디로 가야 돼?
어, 제일 아래 아닐까, 제일 아래?
그 이엑, 네가 이엑스아이디로 했던 곳.
이엑스아이티요?
어, Exit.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사장님 안 열려요. 아니?
Freedom!
꼈다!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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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Freedom!
프리덤! 나도 프리덤!
어디에요, 어디, 어디? 나 못 봤는데.
네, 여러분들, 어, 이번 탈출 맵은 어, 저희가 게리모드 탈출 맵은 처음으로 못 깬 거 아닌가 싶습니다.
아, 네.
그렇지 않나 스폰지밥?
네, 사장님 너무 어려워요.
그렇지 않나 뚱이?
아,
<laughs>
그래, 똥이는 원래 그래.
어, 원래 그래. 예, 여러분들 어, 다른 공포 영상으로 다른 공포 탈출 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스비디비디부부.
스비두비두부.
구독 떴어요. 여러분 출발! 나왔어요. 락밴드 락밴드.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는데. 야, 나 어디가? 야!
아, 나,
모장!
무슨 짓?
멍청아.